굿모닝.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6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어제부터 전국적으로 내린 비가 이곳 강원도 삼척 원덕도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일출은 안 보이지만 아주 초록초록한 앞산이 보이는 7번 국도를 찍어서 아침 인사를 드립니다. 와, 오늘 바람도 있어요. 그래서 나무들이 막 춤을 추네요. 네, 여기 보세요. 나무들이 막 춤을 춥니다. 벚나무거든요. 네, 이렇게 춤을 추고 있어요. 멀리 보이는 대나무도 춤을 추고, 여러 가지 사과, 배, 복숭아가 있는 저 집 정원에도 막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네, 초록초록해졌어요. 보면은 예쁜 분홍 벚꽃이 피었다가 지금은 연두에서 초록으로 변한 벚나무, 저희 동네 조그만 공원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조그만 공원이 있고 운동할 수 있는 조그만 공원이 있고 앞산에는 7번 국도가 보입니다. 네, 7번 국도가 멀리 보여서 차량들이 이렇게 움직이는 곳입니다. 지금 비가 와서 옥상에 올라갈 수가 없고 일출도 없어서 앞산에 초록초록한 봄에 겨울 지나 연두연두 하다가 지금 초록초록하면서 실력으로 변하는 5월 6일 새벽 아침입니다. 네, 비가 아주 흠뻑 왔습니다. 제주도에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 비행기가 못 떠서 관광객들이 지금 아주 나오지를 못해서 고생한다는 뉴스를 봤습니다. 여기는 적당히 아주 얌전하게 비가 왔습니다. 어제 저희 농막에 <laughs> 모종을 심었어요. 네, 오이, 참외, 방울토마토 등등 해가지고 하고 7, 8가지를 심었어요. 아주 심고 나니 비가 와서 아마 잘 자랄 것 같아요. 네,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 오늘도 일출을 전하지 못하지만 자연을 전하는 마음으로 사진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아침 인사드립니다. 네, 내일이면 날씨가 좋아진다니까 또 일출 멋있게 찍어서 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허니할매입니다. <laughs> 앞에 호산천이 흐르는 저 건너편 천이 호산천입니다. 여기는 은원항 고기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왜가리들이 제법 많습니다. 이 호산천이 쭉 흘러내려가서 호산 바닷가로 내려가거든요. 네, 저 끝에 가면 호산 바닷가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바다도 가깝고 산도 가깝고, 네, 아주 아름다운 조용한 마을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라면서 강원도 삼척 원덕 허니연구소 아침 인사드립니다. Thank you so much. Next time. Bye bye. 안녕.